안녕하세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배산임수 좌청룡 우백호가 뛰어난 홍은동을 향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금송 힐스빌은 예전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께서 머무셨던 빌라이기도 합니다. 아마 여기서 머무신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 3동에서, 예, 3동에서 기억 이렇게 하셨고, 이 3동 입장에서 한번 여러분이 한번 보십시오. 모양이 어떻는가. 자, 이 3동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어떻나요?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해놓고 보면, 자, 여기가 3동, 그죠? 아까 금방 여기가 3동이고, 여기서 보면 이쪽이 좌청룡, 그죠? 이쪽이 또 외청룡이 되고, 그죠? 외청룡이 되고, 여기가 안산이 되고, 이쪽이 우백호가 되고, 이렇게 좌청룡 우백호가 정말 힘차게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는 이렇게 충분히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업가 자질이 뛰어난 분이 들어가면 큰 사업가가 될 수가 있고, 또 관직, 그러니까 사주에 편관, 정관이 뛰어난 분이 또 들어가시면 또 훌륭한 지도자, 관직을 갈 수 있는 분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상 보시면 이렇게 세 동이 있는데 왜 여기를 좀 더 좋게 쳤을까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이렇게. 근데 우리 그 산은 보시면 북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게 힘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같은 동남향인데도 어떻나요? 이쪽에는 이쪽 배산이 살짝 많이 틀어져 있는데 삼동 입장에서는 좀 뭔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기운이 훨씬 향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운을 또 비슷하게 받는 동이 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물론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또 여기도 있고 이렇게. 자, 이런 형태에서는 산이 이렇게 흐르고 있을 때는 항상 이런 서남향이나 서향보다는 이런 경우는 남향, 정남향이 훨씬 기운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산이 이렇게 흘러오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힘이 있다. 여기서 물론 요것도 배산이 대가 있으니까 서남향 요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만 같은 조건일 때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라도 배산이 된 게 어딘데요. 다만 이게 좀 더 낫다는 겁니다. 그렇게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도 디테일하게 1, 2, 3, 4등가 1, 2 라인으로 나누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머무셨던 공간을 제가 찾아냈었지요.
그만큼 이렇게 가보시면 이쪽 기운에서 여기로 뻗어나가는 기운이 바로 눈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힘찬 이 기운이. 그래서 여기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나빠 보이지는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역시 여기도 풍수 배치가 잘 된 집들은 여기도 충분히, 여기도 남향이나 동남향으로 뻗은 집들은 충분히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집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또 옆에를 보시면 또 좀 제 눈에 보이는 데가 있어서 이렇게 또 향하는데요. 여기도 한번 눈여겨 보십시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용맥이 이렇게 들어온 것이 보이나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일단은 제 눈에는 이 동이 일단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쪽에 힘을 충분히 이렇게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우백호가 충분히 있고, 멀리 여기도 충분히 좌청룡이 좀 멀리 있습니다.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좌청룡이 좀 멀지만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쪽이 다 좌청룡이 되겠죠. 이렇게 멀리 좌청룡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여기도 충분히 좋은 동으로 보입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이 한 동만 일단 제 눈에 보입니다. 이 용맥을 받고 있는 이 기운이. 그래서 이 입장에서 보시면 충분히 이렇게 좌청룡 우백호가 충분히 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서도 보시면 비록 도로가 좀 시끄럽지만 여기도 힘 있는 곳이 하나 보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용맥이 이렇게 힘차게 들어온 것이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용맥의 기운을 충분히 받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용맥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여기서도 이렇게 또 찾을 수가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홍은동에서 멋진 용맥과 좌청룡 우백호를 보았기에 또 홍은동에서 그 좋은 집 찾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항상 제가 기도드리는 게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두 크게 성공하셔서 정말 모두 모두 잘 되시기를 항상 축원합니다. 영상 구독해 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